153페이지 7번부터 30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30강 수업 여러분과 함께 다시 이제 수업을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한번 열심히 열공해 봅시다. 7번. 탄소강에 함유된 원소가 철강에서 미치는 영향은, 탄소강에 다른 원소들도 있지만 우리가 C, Si, Mn, P, S는 5대 함유 원소입니다. 그 외에 물론 구리나 뭐 아연이나 이런 것도 함유될 수 있는데요. 이 원소들 중에서 탄소강에 미치는, 철강에 미치는 영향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여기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규소, SI입니다. 규소는 연신율이나 충격값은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경도 같은 건 좀 높여줍니다. 황은 저온 매짐 유발하는 것이 아니고 고온 매짐, 고온 매짐을 우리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했죠? 적열 매짐. 근데 현장에서는 또 보니까 매짐은, 저 같은 경우는 매짐이 순수한 우리말이에요. 근데 현장에서는 취성이라는 한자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매짐은 우리말이고 취성은 한자입니다. 이 잘 깨지는 걸 말하죠. 황은 적열 매짐 유발하는 원소예요. 이는 반대로 저온 매짐, 상온 매짐을 일으키는 원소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한자로 표시된 것은 제가 현장에서는 매짐이라는 용어보다는 취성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 취성이라고 한자로 그렇게 표시했습니다. 구리는 부식에 대한 저항을 감소한다. 아닙니다. 구리는 부식에 대한 저항성을 증대시킵니다. 자, 또 로크웰 경도 시험이 나와 있네요. 우리 금속 재료 시험에는 브리넬 경도 시험도 있고 로크웰 경도 시험도 있고 비커즈 경도 시험도 있는데, 우리가 어떤 재료를 열 처리를 많이 한다, 그죠? 열 처리를 했을 때는 어떤 경도 시험을 많이 하느냐면 로크웰 경도 시험을 많이 합니다. 로크웰 경도 시험은 검사하고자 하는 재료에 따라서 스케일 추가 달라요. 근데 로크웰 경도 시험할 때 C 스케일 압입자 사용할 때 그 시험 하중은 어떻게 되느냐 이 말입니다. C 스케일 압입자를 사용한다면 굉장히 단단한 재료를 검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는 다이아몬드 원뿔 압입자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시험하중은 제일 높은 150kg F를 사용합니다. 자, 우리 여기 이제 다시 로크웰 경도 시험을 한번 살펴봅시다. 그래서 이제 추가 다른데 스케일이 다 다른데 다 다르더라도 그 로크웰 경도 시험은 기준 하중으로 한번 눌렀다가 그 다음에 또 시험 하중으로 누릅니다. 그래서 기준 하중 때 들어갔던 깊이와 시험 하중 때 들어갔던 깊이 차로서 경도를 산출한 것이에요. 로크웰 경도 시험 기준 하중은 모두가 어떻게 되냐면은 A 스케일이든 B 스케일이든 C 스케일이든 D 스케일이든 뭐 F 스케일이든 모두 다가 기준 하중은 10kg F다. 그래서 로크웰 경도 시험기 완전히 자동이 아니고 반자동일 때 보면은 그 처음에 눈금을 살 맞출 때 그 조그만한 기준 하중이 있습니다. 그게 0이 딱 적용이 되도록 셔틀을 시켜주고 한 번 더 하중을 가합니다. 기준 하중은 모두 10kg F를 적용합니다. A 스케일 시험 하중은 60kg, B 스케일 시험 하중은 100kg F, C 스케일 시험 하중은 150kg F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열 처리를 하면은 열 처리로 해서 열 처리하고 나면 반드시 뭐로 하느냐 하면은 C 스케일을 사용해서 로크웰 경도를 잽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150kg으로 그 압력을 가합니다. 단단한 재료를 시험하는 C 스케일에서는 다이아몬드 압입자를 씁니다. 보통 연한 재료에 작용하는 B 스케일에서는 강구, B 스케일은 강구, steel ball 압입자를 사용합니다. 자, 이거 꼭 좀 알아두고요. 또 이제 로크웰 경도 시험할 때 C 스케일 말고 E 스케일, F 스케일이 있습니다. 다시 시험 하중이 어떻게 되냐면은 E 스케일은 100kg, F 스케일은 60kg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로크웰 경도 시험할 때는 하중은요 60, 100, 159 세 개 중에서 선택을 해서 주로 합니다. 근데 제일 이제 하중을 높게 적용하는 것이 C 스케일이다. C 스케일은 다이아몬드 압입자를 사용한다. 꼭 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저 금속 변태 측정 시험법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금속 변태 측정법은요, 열분석법, 자기분석법, 전기저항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평형 측정법은 없습니다. 변태라는 건 뭐냐면, 자, 여러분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열분석법으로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열 분석법도 그 중에서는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시차 열 분석, 열 중량 측정, 발생기체 분석법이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한번 봅시다. 금속 재료를 말이죠. 순철을 열을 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길이가 쭉 늘어나겠죠. 그죠? 일정하게 늘어납니다. 늘어나는데 이게 이제 계속 열을 가하면 910도 있죠. 910도를 딱 가버리면 길이가 급격하게 또 줄어듭니다. 이제까지 연속적으로 점진적으로 변화했는데 그 변태가 일어났을 때는 팍 줄어듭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결정 격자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순철이 상온에서는 체심입방 격자예요. BCC예요. 근데 910도가 되면 도로 FCC가 되고 길이라든지 성질이 급격하게 변화해 버립니다. 이거는 전기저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을 가하면은 전기저항이 이제 증가하는데 변태점을 급격하게 변화해 버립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변화하는 게 아니고 급격하게 변화해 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변태점이 있구나 하는 걸 측정합니다. 자, 이런 것을 우리는 그 금속 변태 측정법이라고 하는데 제일 이제 많이 쓰이는 게 열분석법. 열분석법은 또 뭐가 있나 하면은 시차 열분석, 열 중량 측정, 발생기체 분석, 요 세 가지가 또 있습니다. 열분석법에는. 그 다음에 자기분석법이 있어요. 자기분석법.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적인 성질이 변태점은 확 달라집니다. 전기저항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확 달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 열팽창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한 것은 이 열팽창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열분석을 하든 자기분석을 하든 전기저항을 하든 열팽창을 하든 이게 이제 변화가 일정하게 변하다가 변태점이 일어나는 곳에서는 갑자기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변태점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154페이지. 자, 이 9번 이것도 이제까지 많이 나왔습니다. 자, 많이 나왔는데 이제 이거는 여러분이 정확하게 알아둬야 됩니다. 액체 금속을 냉각할 때, 자, 지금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액체 금속을 냉각하면은 온도가 그 일정하게 쭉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변태점이 생기는 거예요. 액체에서 고체가 될 때, 액체에서 고체가 될 때 상이 변하잖아요. 그죠? 그럼 갑자기 변태가 일어납니다. 뭐 갑자기 열을 좀 많이 힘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이제 비유가 좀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수영을 합니다. 100m 수영을 하는데 25m 레인을 이제 돌아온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내가 이제 쭉쭉 이제 스타트 해가지고 하면 25m까지 쭉쭉쭉쭉 늘어가겠죠. 그죠? 늘어가는데 25m에서 턴을 하려고 봅시다. 반환을 하면은 그때는 속도도 줄어들지만은 순간적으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힘이 더 많이 들겠죠. 마찬가지입니다. 금속도 액체 상태에서 시간이 가면 쭉쭉쭉쭉쭉 온도가 늘어나는데 고체가 되려면 그게 갑자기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열이 순간적으로 빠져나가줘야 됩니다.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과냉이라고 합니다. 과냉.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게 이 밑에 B점 있잖아요. B점. B점 있죠. 여기가 온도 떨어집니다. 이것을 과냉이라고 합니다. 변태를 하고 나서는 이제 순간적으로 다시 회복을 해가지고 한동안 거기에서는 또 어떻게 되냐, 이렇게 온도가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태가 다 되고 나서는 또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이런 걸 우리는 과냉이라고 합니다. 과냉, supercooling. 응고점보다 낮은 온도에서 응고 시작되는 현상입니다. 일시적으로 힘이 필요하고 방향이 바뀌니까 이렇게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A와 B, B에서 B-로 가죠. 아, A-입니다. A-, B, B-로 올라가죠. 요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과냉 supercooling이라고 합니다. 과냉 supercooling입니다. 여기 이제 합금일 때 이렇고 순금속일 때는 사실상 순금속이라는 건 없습니다. 이론상 순금속이지만 순금속은 없습니다. 만일 100% 순금속이라면 과냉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여기 쭉 가죠. 여기에서 이제 고체가 될 때는 그냥 수평으로 쭉 한동안 이렇게 정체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두셔야 될 것은 이 물질 중에서는 진짜 실제적으로 순금속은 없습니다. 그럼 우리 강이라고 하고 순철이라 하는 것도 거기에 철에 탄소가 최소한 0%는 아닙니다. 0.025% 정도까지는 함유되어 있습니다.
11번 FEC 상태도 체심입방 격자 배위수. 요것도 이제 우리가 자세히 금속 재료를 하는데 배위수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원자가 있으면 거기에 가까이 위치하는 그 원자를 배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위수를 다른 말로 번역하면 최근접, 제일 가까이 있는 원자수를 말합니다. 배위수라는 거는 뭐냐면 최근접 원자수라고 하는데, 암만 해도 면심입방 격자는 각 면에 다 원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 자체가 많아요. 그래서 면심입방 격자에서는 배위수가 최근접 원자수가 12개입니다. 체심입방 격자에서는 8개가 됩니다. 조밀 육방 격자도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12개가 됩니다. 자, 주석을 함유한 13번입니다. 주석을 함유한 구리 합금의 일반적인 성질에 관한 옳은 설명은, 주석 함유한 구리 합금은 좁은 의미의 청동입니다. 청동. 청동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런 게 아니고 황동에다가 이제 구리가 조금 함유된 것을 문제로 내고 있네요. 여기에서는 사실, 자, 한번 봅시다. 가, 구리 합금에서 고용한도 이상으로 SN 주석이 첨가할 때 Cu4SN상 고연성을 나타낸다. 요건 아닙니다. 자, 황동에서 주석 첨가하면 탈아연 부식 촉진된다. 이것도 아닙니다. 다 탈아연 부식은 육사황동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칠삼황동에 1% 주석을 첨가한 것이 애드미럴티 황동입니다. 자, 여러분 칠삼황동은 구리 70%, 아연 30% 함유한 것이다. 그죠? 여기에 1% 정도 소량의 주석을 첨가한 것이 애드미럴티 황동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칠삼황동이 1% 주석 첨가한 것을 애드미럴티 황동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Admiralty라는 영어 단어는 뭐냐면은 우리나라의 바다하고 관계 있습니다. 해군 대장, 해군 장군을 Admiralty라고 합니다. Admiralty라고 합니다. 자, 세계적으로 영국에서 유명한 그 해군 제독이 넬슨 제독입니다. 우리나라도 유명한 장군이 누굽니까? 이순신 장군이죠. 그래서 이순신 장군도 영어로 소개될 때는 이순신 장군은 거의 YI로 표시하더라고요. Admiralty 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Admiralty는 해군 중에서 장군을 뜻하는 거예요.
73 황동에 1% 주석 첨가한 것이 Admiralty 황동입니다. 라 64 황동에 1% 주석 첨가한 것은 platinite가 아니고 naval입니다. 해군도 우리 네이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부 다 바닷물하고 관계 있습니다. Admiralty 황동이나 naval 황동은 바닷물에 강한 거예요. 배는 바다에 많이 다니잖아요. 그죠? 바닷물에 강해야 돼야 됩니다. 자, 재료 굽힘 항절 시험으로 얻을 수 없는 성질은, 재료 굽힘 항절 시험으로 얻을 수 없는 것은, 항절 시험으로는 굽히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에는 전성이나 연성이나 균열 유무고요. 경도는 아닙니다. 경도가 높은 거는 이 항절 시험을 할 수가 없어요. 전성, 망치로 두드리거나 롤러로 밀어 얇게 펼치는 특성으로 소성 변형의 일종으로 압축 응력이 제거될 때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지 않으며 탄성이 없어 가단성이라고도 한다. 단조가 가능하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보면은 그 풍력 발전이 많잖아요. 그죠? 가가지고 자세히 보세요. 그 프로펠러가 그게 사실은 단조를 해서 두들겨서 그런 모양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 프로펠러는 가단성이 좋아야 되겠지요. 연성, 물질이 탄성한 게 이상의 힘을 받아도 부서지지 않고 가늘고 길게 늘어나는 성질을 우리는 연성이라고 합니다. 자, 155페이지. 담금질 강은 뜨임 온도에 의해 조직 변화를 합니다. 250 내지 400도씨 온도에서 뜨임하면 어떤 조직으로 변하는가? 이것도 앞부분에 한번 나왔습니다. 열 처리할 때 물에 담그어 버리면 그 보통 담금질 중에서도 제일 강도가 높은 마텐자이트입니다. 마텐자이트. 마텐자이트인데 이것을 한 250 내지 400도씨로 온도를 올려서 열 처리하는 것을 뜨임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뜨임을 하면은 뭐가 되냐 하면은 troostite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담금질 조직인 이 troostite, 이것도 담금질 조직입니다. 약 500도씨에서 뜨임을 하면 sorbite가 됩니다. 또 sorbite를 또 이 담금질 조직인데 이걸 또 약 600도 정도 내는데 높은 온도로 가열해가지고 뜨임하면 pearlite가 됩니다. 이 담금질 조직에서 제일 급냉을 시킨 거, 여러분 대장간에 가니까 낫을 벌겋게 달고서 물에 담그는 거 봤죠? 그게 담금질이에요. 그 마텐자이트 조직이 생기는 거예요. 요걸 다시 한 500도나 이렇게 뭐 한 400도나 이렇게 올리면은 온도는 우리 너무 딱 그렇게 정확하게 맞진 않습니다. 적당하게 그렇게 올리면은 트루스타이트가 됩니다. 이 트루스타이트를 또다시 그 정도로 올리면은 소르바이트가 됩니다. 소르바이트까지가 담금질 조직이에요. 이걸 또 올리면은 펄라이트가 됩니다. 펄라이트는 담금질 조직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냥 공기 중에서 강을 천천히 냉각시킬 때 나타나는 조직이에요. 자, 요것도 이제 이것도 몇 번 설명이 되었으니까 여러분이 아, 이렇게 내가 이제 반복 안 하더라도 아, 이건 알겠구나 하는 걸 이제 여러분이 느낄 겁니다. 자, 금속의 물리적 성질 중 비중의 대소 관계가 옳게 나타난 것은 해놨습니다. 자, 여기에 이리디움 있잖아요. 금속 중에서는 이리디움이 제일 높아요. 22.5로 가장 무겁습니다. 리튬은 물보다 가볍습니다. 이 리튬이 요즘 2차 전지에 많이 쓰죠. 그죠? 이 리튬이 왜 그러냐면 바닷물에 많이 녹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 포스코에서는 어디에 아르헨티나 그 위에 소금 사막 있잖아요. 그게 이제 바닷물인데 사막이 돼가 물이 증발했어요. 거기에 리튬이 있어요. 리튬은 물보다 가볍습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나라는 이제 자체에서는 그걸 못했는데, 아, 저는 그 요번에 감탄을 한 것이 사우디아라비아가 말이죠. 사우디아라비아가 바다에서 리튬을 대량으로 이제 쉽게 말하면 추출하는 방법을 개발했다고 보도가 되더라고요. 마그네슘도 가볍거든요. 이 마그네슘도 중국은 육상에서 캐냅니다. 그래서 제일 많은데 미국은 바닷물에서 캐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게 이제 금속 재료 같은 이런 것도 지금 석유 같은 것도 바다 밑에 대륙붕에 많은데 이 금속 재료 태평양이나 이런 바다 밑에 무거운 것은 거기서 추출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기술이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일본이 심해에서 그 광석회는 제일 앞서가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어쨌든 이리디움이 비중이 제일 무겁고 리튬은 가볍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금속 비중을 쭉 해놨는데, 아, 이런 문제도 그걸 쉬운 건 아닌데, 자, 보세요. 가번을 한번 보세요. 철이 납보다 크다. 아닙니다. 납이 무겁습니다. 이 납이 그래서 대표적인 중금속이에요. 이게 낮은 온도에서 녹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못하면 우리 몸에 들어가면은, 몸에 쌓이면은, 중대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나는 왜 틀렸나 하면 당장 보니까 이리디움이 제일 높은데 이리디움보다 마그네슘이 높다. 이건 말이 안 되죠. 그죠?
라를 한번 봅시다. 타이타늄이 4.5예요. 경금속의 기준이 되는 게 타이타늄이에요. 4.5고 알루미늄은 2.7입니다. 그럼 벌써 틀렸잖아요. 답은이 맞아요. 리튬이 제일 가볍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 그 다음에 마그네슘은 1.74거든요. 그 다음에 구리, 구리는 약 8.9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제 그렇게 쉬운 건 아니네요. 그죠? 그 다음에 금속 중 유일하게 상온에서 액체 상태 유지하는 금속은 수은입니다. 비정질 합금, 또 여기 한번 설명을 했는데 비결정성 합금입니다. 본래 결정이라는 거는 금속은 액체 상태에서 천천히 냉각시키면 결정이 생기고 해결 생겨서 결정이 생기고 결정이 성장해서 이제 결정, 다결정 조직이 되는데, 이 다결정 조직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 가공을 할 때 굉장히 이제 가공을 많이 할 때는 이게 어느 정도 가면 자꾸 가공경화, 변형경화가 생겨가지고 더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재료는 이 다결정이 있는 것보다는 결정이 없는 경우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비정질 합금, 비결정성 합금을 제조합니다. 기체 급냉 제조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공정척하고 스퍼터링법 많이 했습니다. 액체 급냉 제조는 단롤, 쌍롤, 원심 급냉, 분무법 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비정질 합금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면은 전기 저항이 커요. 온도 의존성이 적고 용접은 결정화가 되기 때문에 불가능해집니다. 용접을 하면 결정이 생겨버려요. 그래서 불가능합니다. 열에 약하고 고온 결정화로 다른 재료가 되며 얇은 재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얇은 재료에서 아주 가공하기 좋습니다. 경도가 높고 연성이 양호하며 가공경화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다결정이 아니기 때문에. 고주파 특성이 우수합니다. 15번 순금속과 합금에 대한 일반적인 공통성질 중에서 옳은 것은 열, 전기, 양도체 맞습니다. 전성, 연성, 전연성이 아주 불량하다 아닙니다. 빛에서 투명체가 아니고 요 꼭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빛에서는 불투명체입니다. 수은을 제외하고 상온에서는 고체이며 비결정체가 아니고 결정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답은 가가 되겠습니다. 자, 이 30강 수업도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강의 듣느라 수고했습니다.